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 인사드립니다. 어, 날씨가 이제 가을이라 해도 어색하지 않는 그런 요즘 날씨인 것 같아요. 정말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와서 참 기분 좋은 그런 날들이죠. 어, 한낮은 뜨겁지만 그래도 어, 바람과 함께 있어서 너무 참 좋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 일곱인에는요, 새로운 아가들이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풀분에 있는 아이들만 몽땅 음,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 하나의 하나의 보여드릴 때 어, 기쁨 가득, 행복 가득 그런 힐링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래요. 그냥 남의 거 보면서도 다른 사람 거 보면서도 그 힐링이 되잖아요. 어, 그렇게 많은 행복을 담아가셨으면 한답니다. 먼저 하나의 하나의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은 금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아이가요, 보세요. 금 색깔이 참 곱죠. 금이 물이 들면 핑크색으로 들거든요. 이 아이가 털 달개비래요. 아마 달개비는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주위에. 근데 이 아이는 금 달개비예요. 이렇게 털이 보송보송하게 부드러운 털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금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참 이쁘네요. 금이라 그런지 어, 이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털 달개비라는 그런 아이랍니다. 음, 가격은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아이예요. 금치고는 저렴하죠. 요즘에 금들이 음, 조금 오름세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요, 스프링타임 금이에요. 어, 이 아이가요, 어, 신동도 많이 닮았는데 아니고요. 이 아이는 스프링타임 금이에요. 가격도 이 아이는 착한데요. 어, 이 아이 정도 어, 얼굴 한두도 있고 두두도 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천 원이에요. 음, 요런 아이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얼굴이 분지돼서 나오기도 하고 옆구리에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키우면 참 이쁘죠. 착한 가격에 스프링타임 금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녹용금인 줄 알았더니 녹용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세레시스 금이라고 하네요. 딱 봤을 때는 녹용하고 똑 닮았거든요. 금일 뿐이지 얘는. 근데 이 아이가 근데 좀 다른 것 같대요. 입장이 어, 좀 달라요. 농장 사장님이 좀 달라요 했는데 가만 보니까 잎 모양이 좀 뾰족거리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얘가 세레시스 금, 요 아이도 한 포트에 팔천 원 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이런 금 아이 종류는 너무 여름에 뙤약볕 말고요. 반그늘 오전 햇볕 정도는 괜찮고요. 어, 그 다음부터는 약간 반그늘에 있어야지 금 색깔도 이쁘고요. 잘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백로금이에요. 백로금이 원래 제 옛날에 한 이 년 전에 제가 이 정도 아이를 삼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 아이는 제가 새 아이가 있어요. 저희 집에 요 아이가 만 오천 원 드리는 그런 아이예요. 참 여리여리한데 이뻐요. 근데 요 아이가 또 길쭉하게 내려나왔을 때 이렇게 흘러 내리도록 늘어지게 키워도 이쁜 것 같아요. 근데 금 색깔이 너무 이쁘거든요. 이 아이가 백로 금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엘히어로가 아니에요. 썸머로즈예요. 썸머로즈 엘히어로랑 너무 많이 닮았는데 이 아이들이 지금 잠자는 시기라 좀 있으면 깨어나겠죠? 이렇게 꾹 입을 꾹 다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물을 주면은 잎장이 쫙 펴지거든요. 이 아이가 썸머로즈 이 정도면 음, 이 아이는 그렇게 썸머로즈는 그렇게 안 비싼가 봐요. 육천 원. 또 먼저 두 아이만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거든요. 이렇게 상이 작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창을 보여드릴까요? 아, 창 전에 이, 이 아이가 미니 벽어연이에요. 미니 벽, 아주 작은 벽어연이거든요. 이따가 포트에 있는 아이를 보여드릴 텐데요. 화분에 하나 심어둔 아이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심어봤거든요. 아마 이 아이도 꽃이 피겠죠. 그런데 잔잔하게 다복하게 있는 게 너무 이뻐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아이가 미니 벽어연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몬타니아 창이에요. 어, 저희 집에서 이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고요. 이쁘죠? 이 아이가 몬타니아 환엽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환엽만 보여드릴 거예요. 이 아이는 푸에블라, 이 아이도 환엽인데요. 어, 이 아이는 물이 들면 검은빛으로 든대요. 사장님이 그러셨거든요. 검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이게 푸에블라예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이쁘죠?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가격 아주 착하고 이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환엽 에보니예요. 이 아이도 잎이 통통하니 이뻐서 우선 두 아이만 먼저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가 환엽 에보니랍니다. 그리고 귀하 요즘에 핫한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이 아이가. 이 아이가요, 비스피노슝, 비스피노슝이라고 하는 그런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있으면서 이렇게 나오네요. 이 아이는 사만 원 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키가 좀 커, 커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파피스 로즈. 이 아이가 파피스 로즈예요. 이 아이가 만 사천 원 하는 그런 아이랍니다. 아주 이쁘죠? 물들면 아주 멋쟁이 이쁜 아이랍니다. 그리고요, 어, 이 아이가 차밍이라는 아이래요. 차밍. 아, 참 고울 것 같아요. 색감이 아주 고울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연보라빛이 보라빛, 보라빛으로 들어있어요. 삼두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어서 이렇게 있는 차밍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몇 아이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제 계속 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 음, 끝까지 끝까지 일곱이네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가을이 되었어요. 이제 가을이라 얘기를 해도 어색하지 않을 그런 날씨인 것 같거든요. 어, 선선하니 아주 바람도 많이 불고요. 정말 딱 좋고 햇살만 조금 따갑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그래서 우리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일곱이네 어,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입고되었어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하는 가격인데요. 음, 크기는 작은 사이즈가 아니랍니다. 이 아이가 미국 마리아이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 아이는요, 앙세스트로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앙세스트로라는 그런 아이거든요. 약간 동글동글하니 아마 붉은빛으로 물이 들고요. 물들면 아주 이쁠 것 같은, 같은 아이예요. 이 아이고요. 앙세스트로 이렇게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얼굴이 아주 작은 아이예요. 정말 정말 작은 아이거든요. 미니 벽어연. 이 아이는 오천 원 하는 아이예요. 정말 얼굴이 정말 벽어연일까 할 정도로 이게 돋보기로 자세히 봐야 될까요? 이렇게 작은 아이가 얼굴이 풍성하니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가 앙세스트로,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먼저 새 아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홍시예요. 홍시. 홍시가, 어, 이 아이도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는 아니랍니다. 이렇게 농장에서 이제 여름 내내 물을 줄였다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 출하될 때 나올 때 이렇게 물을 통통하게 먹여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주, 음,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고 나중에 홍시가 또 이쁘잖아요. 일곱이네 홍시가 조금 인기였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실루엣, 실루엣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어, 정말 좋아요.
실루엣 물들면 이쁜 거 아시죠? 실루엣 이렇게 인사드리고 또 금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요, 샴페인 금이에요. 샴페인 금 아주 크진 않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아이인데 샴페인 금이 어, 물들면 아주 이쁘다고 말씀을 하세요. 제가 아주 샴페인 금은 지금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가격이 사만 원이라 하네요. 작지만 어, 금이 골고루 살짝 보랏빛이 도는 그런 느낌이 나요. 한번 이쁘게 키워서 달라지는 모습도 제가 가끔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쌍두가 있습니다. 요즘 금이 대세다 보니 금값이 조금 오른다 라고 하세요. 예전하고 좀 다르다고. 이 아이가 화이트 샴페인, 잎장이 좀 물 먹고 활짝 폈지만 화이트 샴페인은 그닥 흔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화이트 샴페인 이제 앞으로 이쁘게 물들겠죠? 물들 날만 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이 아이 아시죠? 별의 눈물이에요. 백화, 하얀색 꽃이 피는 그런 아이예요. 어, 이렇게 별의 눈물도 목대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 아주 멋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가격이 착해요. 팔천 원이에요. 그런데 별의 눈물 키우는 방법은 이 아이가 잎이 말라버리면은 좀 힘들대요. 그러니까 너무 물을 말려도 안 되는 아이 중에 하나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물을 얼른 줘야지 이렇게 싱글싱글 살아나면서 예, 잘 산다고 해요. 건강하게. 이 아이가 별의 눈물 백화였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요, 좀 작은 아이인데요. 이색 포트 아이예요. 이 아이들은 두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아마 수련 같아요. 이렇게 어, 한 며칠 됐는데요. 이렇게 끈 잎장이 물들기 시작을 했어요. 이 아이가 수련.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도 도테랑이에요. 옆에 있는 아이는 뭐 보통 이 두짜리고 끈 잎장이 이렇게 이쁘네요. 도테랑도 착한 가격에 물들면 아주 이쁜 아이, 포트 오천 원. 그리고 이 아이 보세요. 이쁘죠? 스트로베리 아이스? 예, 스트로베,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 아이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두 포트 오천 원 드리는 그런 아이랍니다. 음, 이, 이, 이 아이스, 스트로베리 아이스는요, 가격이 엄청 착한 거예요. 음, 제가 얼굴 하나짜리도 있는 아이도 조금 살짝 굳혀 있다곤 하지만 그 아이 가격은 육천 원인가 할 거려. 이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작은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 좀 밥 양이 작지만 아직도 꽃이 피어 있어요. 슈미미티, 슈미미티 아주 작은 꽃들이 피어 있는데 이 꽃 정말 이쁘잖아요. 음, 요 아이들 잘 키우시면 그죠? 한 다섯 포트 정도만 합식을 해볼까요? 저도. 어. 그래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지금은 조금 웃자란 따라는 느낌이 드는데 잎장 사이사이에서 또 얼굴들이 나오니까요. 괜찮아요. 이 아이가 슈미미티. 어, 일곱이네. 우리 아이들, 이쁜 아이들 올려드려요. 이 아이가 샴페인이에요. 화이트, 아니, 아니, 핑크 샴페인이 좀 따글따글 붙여진 아이거든요. 붙여진 아이라 색감이 그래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샴페인이랍니다. 이제, 어, 가을, 겨울 되면 다 붉은색으로 물이 들겠죠? 이 아이가 화이트, 아니 핑크 샴페인. 제가 헷갈리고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이고요. 저희 이 아이들은 일곱이네 다육 밴드에 오시면 다 올려져 있거든요. 일곱이네 밴드에 놀러 오세요. 그리고요, 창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새벽별이에요. 어제 분갈이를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를 했답니다. 이 아이는요, 끝 잎장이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가 새벽별, 가격은 이만 원 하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물들면 이쁘다라는 홍자. 이 아이가 홍자래요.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홍자입니다. 어, 이번에는 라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라울이요, 어, 사이즈가 참 좋아요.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어, 정말 사이즈가 좋아요. 아주 이제 다, 라울도 너무너무 이뻐질 거고요. 음, 나름 묵어있는 아이거든요. 음, 이렇게 얼굴이 많은 그런 아이. 아마 이런 아이들은 딱 좋아요. 그죠? 그리고 라울 많이 닮은 이 아이는 로찌예요. 로찌, 이 아이도 묵은 아이고요. 어, 자연 한 몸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이 좀 빠져 있지만 이 아이들이 이제 날이 하루하루 갈수록 이쁘게 물이 들어갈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이 밑에 아이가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어, 얼굴도 많으면서 음, 꼭 코끝이 이제 물이 들어가겠지요. 이 아이들은 다 각각 만 원씩입니다. 로찌도 그렇고 블루엘프도 그렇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입니다. 그래도 이 아이들은 여름에 건강하게 잘 난 것 같아요.
이렇게 인사드렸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 아이가 핑크 악무라고 하잖아요. 칼라 악무라고도 하고 이렇게 작은 포도가 나오네요. 이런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한답니다. 요 이쁜 아이는 아델이라는 아이예요. 아주 많이 군생이고요. 어, 아델 특징이 얼굴이 분지가 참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철아 나오듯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물이 요즘에 참 이쁘게 들어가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음, 아주 묵은 아이. 이 아이는 사만 원 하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아델 두 아이를 소개시켜드려요. 어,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입고 되는 것 같아요. 이쁜 아이들이. 이 아이는요, 루비도나예요. 어, 색깔이 너무 이쁘죠? 색감이 아주 더 묵었을 때는 더 이쁘거든요. 보시면 화면이 제대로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 가격은 좀 사이즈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이에요. 루비도나, 어, 아가까지 삼 두도 있고요. 이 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물들면 아주 멋진 이쁜 아이예요. 이 아이가 루비도나. 그리고요, 어, 이제부터 이뻐질 아이예요. 이 아이가 레티지아거든요. 레티지아가, 어, 좀 노숙할 수만 있고 햇볕이 좀 많은 곳이면은요, 아주 이쁘게 지금 이제 이제 살포시 물이 들기 시작을 했고요. 음, 요 아이가 더 물이 들 거거든요. 그러면 완전 꽃송이 같아요. 어, 그러면 내년 봄까지 아주 이쁜 그런 아이랍니다. 요 아이가요, 가격은 만 이천 원, 사이즈가 좋은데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아이예요. 이뻐요. 얼굴이 많아서, 어, 심어 놓으면 정말 물들였을 때 꽃송이 같을 것 같아요. 이쁘죠? 이 아이가 레티지아 인사드렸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큰 아이예요. 좀 늘어지게 제가 이 아이를 항아리 같은 데다가 심어 놓을까 하고, 어, 저쪽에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이 아이가 간주거든요. 그런데 목대도 있고, 음, 늘어져 있어서 이 아이도 물들면 이쁘죠.
물이 잘 안 빠진다 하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가 간주, 이 아이 대품 아이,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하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리고 미인 소개시켜 드릴까요? 여기는 입장이 아메치스보다는 좀 납작콩한 아이예요. 이 아이가 아마조네스, 이 아이도 대품에 속하는 그런 아이예요. 보면 목대 좀 보세요. 있고 물이 이쁘게 들어있어요. 수형도 잡혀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이제 국민 다육이지만 아주 이쁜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우리 베리가 오랜만에 나와서 이렇게 있어요. 더워서 내 집에서 데리고 있다가 베리야, 우리 애기가 왔답니다. 더운가 봐요. 그래도 이렇게 루비도나 인사드렸어요. 어, 이 아이는 홍별이라는 아이예요. 어, 새롭게 나오는 아이인 것 같은데요. 어, 물들미 조금 색다르죠. 입장을 한번 보세요. 밑에 입장이 아주 널찍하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이 아이가 홍별이라는 그런 아이예요. 귀엽죠? 이렇게 홍별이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요런 아이는 이쁘게 이쁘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홍별 가격은 만 사천 원 하는 그런 이쁜 아이예요. 음, 마지막으로 좀 큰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요, 비치우리대예요. 어, 얼굴이 좀 많고요. 사이즈가 좀 커요. 이렇게 큰데 비치우리대도 물들면 이쁘잖아요. 노릿노릿하면서 물들었을 때 참 이쁜데 요즘 작은 아이를 찾으시는데 작은 아이가 안 보였고 이 큰 아이만 보여서 제가 이렇게 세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와, 바람이 시원하니 좋아요. 이렇게 세 아이 보여드리고요. 아, 아까 아델 다시 한번 이렇게 이쁜 아델 보여드리고 뒤에는요 부용철화가 있어요. 어, 참, 이 비치우리대는 가격이 사만 원이에요. 큰 사이즈 치고 얼굴도 많고 아마 대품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도 대품이에요. 이 아이가 부용 철화. 어, 비도 좀 맞추고 물도 좀 줬더니 이 아이가 입장이 시들시들 했다가 다 살아났어요. 물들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이 아이가 구용 철화랍니다. 그리고 아, 아까 보여드렸던 루비도나가 구용살이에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집시가 대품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 레티지아도 있고요. 어, 햇살에 요 아이들이 너무 이쁘게 보인답니다. 일곱이네는 요렇게 오늘 마치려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음, 항상 코로나 조심하세요. 그래서 건강하게 우리 한번 살아보자고요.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 가득한, 기쁨 가득한 다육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해요.